병에서 뭐 했다고요?
끌어냈다.
끌어냈다. 내가 한 일이다고. 너희들이 한 일처럼 너희 율법에 소나 나귀가 물에 빠져 죽으면 잡아서 끌어내는 것처럼 나도 이 수종병 든 자를 꽉 잡아가지고 내가 잡아서 그를 고쳐서 보냈다. 끌어냈다. 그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4절 마지막에 보니까 뭐라 그래? 그 사람을 데려다가 자, 꽉 잡아서 고쳐서 뭐 했어요? 보내셨어요.
보냈다.
보내시고. 자, 이 보내시고는 뭐예요? 해방시켰다는 거예요. 어디서 해방시켰어요?
병.
병에서. 이제 고창병에서 해방된 거야. 고창병에서 고침을 받은 거예요. 그래서 이것은 뭐냐면 무엇 무엇에서부터 해방시켰다는 거예요. 무엇이 해방시켜서 지금 집사님? 고창병, 수종병에서 뭐야?
고창병.
해방시킨 거예요. 뭐 했을 때? 예수님의 말씀에 내가 그대로 순종했을 때, 하나님 말씀대로 내가 행했을 때 이 고창병에서 내가 고침을 받는 거지. 세상의 법, 세상 것으로 쫓아다니면 그 병에서 고침을 받는다? 오히려 가면 갈수록 고창병으로 심해진다는 거예요. 너희들 율법으로 하면. 누구 율법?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의 율법. 네 생각. 이 바리새인과 서기관 누구라 그랬어요? 바리새인과 서기관이 누구야? 집사님.
지도자들.
에? 누구야?
지도자들.
에?
바리새인이요?
예.
바리새인은 저거죠.
바리새인과 서기관이 나야 나. 내 법, 내 법, 내 율법. 바리새인과 서기관이 그 당시 바리새인 서기관 왜 여기 성경에 뭐라고 집어넣어요? 내가 그러고 있다는 거야. 내 율법을 내 생각으로 내 뜻대로 한다는 거야. 내 뜻대로 내 생각대로 하고 있으니까 너 네 생각들 바리새인은 니네 맘대로 하면 못 고친다. 네 생각대로 네 맘대로 살면 하나님의 법에 살지 못한다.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네 생각대로 하지 말아라. 네 법으로 따르지 말아라. 그래서 네 법에도 뭐다? 네가 바리새인과 서기관 법에도 뭐가 있다? 율법이 있는데 뭐야? 이 병을 고치는 자다. 즉 하나님 말씀대로 그대로 행하는 자들이다. 그런데 너희들은 그 하나님의 법을 지키면서도 믿으면서도 하나님의 법을 들이대지 않고 누구 법을 들이대?
네고.
내 법을 들이대는 거야. 내 생각 들이대는 거야. 내 맘대로 하는 거예요. 내 인생이니까, 내 거니까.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경건한 척, 바리새인처럼 서기관처럼 경건한 척 내가 아무리 살아도 결국은 나는 뭐야? 예수님과는 동떨어진, 하나님 말씀과는 동떨어진 그런 바리새인으로 산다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뭐해서 누구를 데려다가 병든 자를 데려다가 예수님이 하나하나 포위를 해놓고 이게 예수님이 무슨 짓을 하나 뭐 했다고? 뭐 했다고요? 엿봤다는 거예요. 즉 관찰했다는 거예요. 우리 장로님 그런 데 들어갔다 나왔잖아요. 딱 포위해놓고 뭐 했어? 무슨 말을 하나하나 뭐 하는 거야? 관찰한 거야.
그게 뭐라고요? 바리새인, 서기관들이에요. 근데 나는 거기에 속해 있지 않나. 내 생각대로 하고 있지 않나. 그래서 예수님은 거기에 들어있는 사람 어떻게 꽉 잡아갖고 뭐 했어? 빼냈어요. 아멘? 빼낸 거야, 예수님이.
아멘.
내가 왜 빼낸 거야? 예수님 말씀, 하나님 말씀에 붙잡혀 사니까 빼내는 거예요. 세상에 속해 있는 모든 곳에서 우리를 빼내주는 거야. 우리를 살려주는 거예요. 세상의 것은 뭐야?
아멘.
다 썩어 없어진다 그랬어요. 거기에 끌려다니지 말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끌어다가 보내시고, 자, 해방시키셨어. 그래서 이 못돼 처먹은 바리새인들, 못돼 처먹은 바리새인, 내가 못돼 처먹었어요. 내 생각과 내 뜻만 갖고 있으니까 못돼 처먹은 이 바리새인들, 그 율법사들 속에서 해방시켜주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우리는 내 생각, 내 뜻, 내 맘대로 하겠다는 모든 그 못돼 처먹은 생각에서 뭐 해야 돼? 벗어나야 돼요. 아멘.
아멘.
벗어나기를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예요. 해방되기를 원하는 거예요. 이제 바리새인들, 율법사들, 수정병 그 사람들을 수정병 든 자를 억압해서 끌고 와서 억지로 예수님이 계신 자리에 불러다 놓고 예수님을 넘어뜨리려고 했던 거예요. 예수님을. 그래서 이 질병에 걸린 사람들을 전혀 전혀 존중하지 않고, 이 질병에 걸린 사람들을, 아픈 사람도 전혀 존중하지 않아요. 세상 사람들은. 집사님 어디 간다 그러는데 그 사람도 아픈 사람들 데려다 뭐 하는 거야? 자기 입속 차리는 거예요. 자기 유익을 위해서 하는 거야. 우리는 거기에 뭐가 되는 거야? 밥이 되는 거야. 끌려다니는 거야. 그래서 절대 믿는 사람들 그런 자리에 가면 안 돼. 왜? 하나님을 욕되게 하는 거야. 아우, 믿는 사람들 저런 데 다녀? 뭐해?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내 생각, 내 행동을 버리고 하나님 말씀으로 정말 하나님 보시기에 세상 사람들이 봤을 때 뭐한 자? 저 사람 정말 뭐한 사람? 뭐한 사람? 하나님 뜻대로 행하는 자구나. 하나님 말씀을 사는구나. 돈을 준다 해도 금을 준다 해도 1억을 준다 해도 가지 말라고. 제가 지난번 얘기했잖아. 바깥에다 1억 놓으면 다 쫓아나갈 거라고. 1억을 갖다 놔도 나에게 필요 없는 것이다. 나는 내가 가지고 있는 이 뭐야? 이것대로 그대로 하나님의 말씀만을 바라보며 살겠다. 하나님 뜻만을 지키며 살겠다고 하는 그러한 하나님의 신실한 예수님이 돼야 된다는 거예요. 그분이 누구야? 예수님이야. 우리는 그 예수님의 뭐야? 제자예요. 하나님의 뜻을 전해야 되는 제자란 말이에요. 세상 사람하고 바리새인하고 서기관들 똑같이 살면 그건 예수님이 없는 거야. 입으로만 예수님이 있는 거지 내 행함을 보면 안다는 거야. 자, 5절에. 그래서 5절에 볼게요. 그래서 예수님 이 땅에 오신 이유가 뭐야? 질병과 아픔과 어떤 문제로부터 해방시키는 거야. 우리의 질병, 우리의 아픔, 우리 고통 속에서 해방시키려고 하는 거지 거기에 엮이는 것이 아니란 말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의 목적이 뭐예요?
인간을 자기 욕심들 때문에 지배하려고, 자기 욕심 때문에 그 차지하려고, 자기 욕심 때문에 이용해 먹으려고 하는 그런 세상 사람들, 그런 바리새인 서기관에서 그 생각에서 뭐해서 어떻게 해방시켜 벗어나는 그것이 예수님의 목적이고 예수님이 우리를 꽉 끌어안아 잡아주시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이 잡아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5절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또 저희에게 이르시되 너희 중에 누가 아들이나 소나 우물에 빠졌으면 안식일에도 꼭 끌어내지 않겠느냐.
그들에게
아까 하신 말씀이잖아요. 자, 재산상의 손해를 막는 일에 불과한 거야. 소나 나귀는 재산이야, 재산. 맞죠? 너희들의 소나 나귀는 재산이야, 뭐예요? 생명이야, 재산이야. 재산의 손해를 막는 것밖에 안 되는 4절에서 하신 예수님 뭐야? 수종병 된 사람을 데려다가 꽉 잡아서 고치시고 보내시는 것은 뭐야? 병에서 해방시키는 거지만 그게 더 훨씬 중요한 일이지 나귀나 소나 그걸 꺼내는 것이 더 중요하냐. 사람을 살리는 게 더 중요하지 짐승과 소 그거 죽는다고 해서 그거 꺼내는 것이 더 중요하냐. 너희들은 훨씬 더 의미 있는 일을 해라. 근데 예수님이 여기서 6절에 대답하십니다. 시작. 저희가 이에 대하여 대답지 못하니라. 6절에 예수님이 어떤 것이 더 중요하냐? 병을 고쳐주는 게 더 중요하냐? 아니면 너희들 재산 불리려고 하는 거, 소나 나귀가 죽으면 재산이 없어져요? 안 없어져요?
없어져요.
그러니까 네 재산 불리려고 하는 거 그게 더 중요하냐? 그러니까 저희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 뭐야? 대답해요 못해요? 대답을 못하니라. 재산 늘리려고 쫓아다니지 말아라. 그 얘기예요. 그래서 대답을 못하고 4절에서 하신 그 예수님 수종병 든 사람을 고치는 것이 더욱 아름답다. 그래서 6절에 그가 한 말이에요. 대답하지 못하니라. 한마디도 대답하지 못하는 거예요. 즉 이들은 자기가 뭐인 거야? 내가 작전은 짰지만 누굴 작전을 짰어? 수종병 된 사람을 안식일에 데려다 놓고 예수님을 고치나 안 고치나 하고 지켜보고 주의 깊게 보고 예수님을 어디에? 구렁텅이에 넣으려고 작전을 짰지만 예수님의 이 당당한 모습, 그리고 정의로운 모습, 올바른 모습. 예수님 당당하게 고쳤잖아요. 예수님은 정의를 지켰잖아요. 하나님 말씀 정의를 지켰잖아요. 그리고 이 정의가 뭐냐? 하나님의 뜻이 무엇이냐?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이 무엇이냐? 그 정의라는 곳에 사람의 가치가 높아진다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이 수종병 든 사람이 살았으니까 사람의 가치가 높아졌어요? 안 높아졌어요? 높아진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말씀대로 행하는 게 우리가 사람의 가치가 높아진 거지, 사람이 하나님 말씀대로 행하지 않고 내 생각과 내 생각대로 내가 재산을 늘리기 위해서, 내가 재산 목록을 세우기 위해서 하는 것은 너희들의 가치가 없는 생활이다. 그 얘기를 해주시는 거예요 지금. 그래서 예수님은 이 땅에 오실 때 우리의 재산을 지켜주러 오신 것이 아니에요. 우리가 재산 늘리는 걸 원하시는 것이 아니란 말이야. 우리의 인권과 인격, 그죠? 우리의 인권과 인격을 위해서 우리의 사람됨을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시켜 주는 것이 예수님이 오신 목적입니다. 아멘?
아멘.
예수님 이 땅에 오신 목적이 뭐라고요? 나의 인권을 세워주고 나의 인격을 세워주고 나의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회복된 생활, 그런 회복된 생활을 지켜주러 오신 것이 예수님의 목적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이 하시는 일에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바로 뭐냐면 4절에 있는 거예요. 너희가 잠잠을 예수께서 그 사람을 데려다 고쳐주신 거. 예수님이 하신 일 중에 가장 여기에서 나오는 포인트가 뭐라고요? 데려다가 고쳐서 보내시는 거.
고치시.
해방시켜주는 거. 우리를 병에서 해방시켜주는 거. 우리의 생각에서 해방시켜주는 거. 우리의 욕심에서 해방시켜주는 거. 그래서 오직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이게 그래야만이 하나님이 우리 안에 뭐 한다? 임한다. 아멘. 예, 하나님이 우리가 욕심 따라다니면, 우리의 재산 따라다니면, 우리의 모든 것, 세상 것을 따라다니면 하나님 우리에게 역사한다 안 한다?
아멘.
안 한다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이 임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그대로 병을 고쳐서 해방시킨 것처럼 우리가 세상 것에서, 세상이 다 병이에요. 다 병이야. 세상 것 물건 다 병이야. 세상 것 쫓아다니면 다 병이란 말이야. 거기에 쫓아다니다 내가 병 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에서 뭐야? 해방되어야, 거기에서 벗어나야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임한다는 거야. 여기서 내가 누구냐를 알아야 되는 거야. 난 누구다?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자녀예요. 하나님의 자녀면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거예요. 내가 누구냐? 내가 바로 누구예요? 여기 수종병 든 사람이야. 아멘?
아멘.
내가 누구라고요? 바리새인이며 서기관이며 또 수종병 든 사람이야. 내가 병 들어있는 거야 지금. 내가 아픈 것으로, 관절병으로, 내가 또 생각으로, 내가 그냥 돈에 집착해서 내가 뭘 찾아다니려 해서 여기 병 들어있는 거야 지금. 그 병든 거에서 뭐 한다고요? 지배를 받지 않도록. 지배받지 않고 병에 약해서 죽지 않도록. 바이러스 요만한 우리 몸 안에 들어있는 병이 뭘로 시작되는 거야?
바이러스.
바이러스야. 바이러스 눈에 보이지 않는 바이러스. 바이러스 보여요 안 보여요?
안 보여.
안 보여. 현미경으로 봐야만이 보여. 그 바이러스, 내 눈에 보이지 않는 그 바이러스 때문에 내가 병이 들어가는 거예요. 근데 몸에 있는 그 균 바이러스뿐만이 아니라 내 생각에, 여러분 생각에 들어있는 바이러스 균 뭐예요? 돈 찾아다니고 뭐 찾아다니고 뭐 따라다니는 거. 내 재산을 늘리려고 하는 거, 내 것을 늘리려고 하는 거, 전부 내 거, 내 거, 내 거, 내 거 하려고 하는 그 바이러스, 그 생각. 그 생각은 절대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면 이길 수 없다는 거야. 하나님 말씀을 지킬 수 없다는 거야. 그래서 돈 때문에 별짓을 다 하잖아 지금. 내가 돈 채우려고.
장로님 맞아 안 맞아요? 장로님한테 별짓을 다 하고 있잖아 지금. 돈 차지하려고. 뭐 하려고. 그것 때문에 우리는 이리저리로 또 그걸 찾으려고 하는 사람들한테 이용당하는 거야. 돈 벌려고 하는 사람들한테 우리가 뭐해? 이용당하는 거예요.
이용당한다.
이용당한다는 거야. 그래서 정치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지금 바이러스 문제 가지고 갖고 놀아. 대한민국 지네들 대표인 것처럼 지네들 이렇게 했다 저렇게 했다. 우리가 그렇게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우리가 말했어요 안 했어요? 맡겼어 안 맡겼어? 안 맡겼어. 근데 지네 멋대로 하잖아. 지네 생각대로. 지금 코로나 가지고 이렇게 했다 저렇게 했다 지금 저식으로 다 하잖아. 자기네가 필요하면은 4단계로 올리고 필요하지 않으면 2단계로 내렸다. 또 뭐 했다. 계속 그러잖아요. 우리 눈에 보여 안 보여? 안 보이거든.
아니.
막 늘렸다 줄였다 지네 맘대로 하는 거야. 우리는 그렇게 하고 안 했어요. 근데 그러고 있단 말이에요. 이게 한국교회를 이용하고 있는 거야. 그래서 예수님이 여기에 병을 고쳐주시고 우리의 모든 우리를 이용해서 나를 이용해서 사리 사욕을 채우려고 하는 그들의 의도, 우리를 불러 모아서 자기네 돈 벌려고 하는 그들의 의도, 나를 불러 모아 불러서 나를 잘 봐서 예수님을 불러서 자기들의 사리사욕을 뭐려고? 채우려고 하는 그 의도. 바리새인과 서기관들 뭐 했어요? 예수님 불러다 놓고 자기네 뜻을 이루려고 하는 그 의도. 우리를 모아놓고 요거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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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자기들이 돈 벌려고 하는 그 의도. 또 내 생각대로 살고 하는 그런 의도. 거기서 벗어나야 돼요. 해방돼야 된다는 거예요. 아멘?
아.
해방되지 않으면 나는 거기에 끌려다니는 뭐야? 죄인밖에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7절에 보여요. 7절에 시작. 청함을 받은 사람들의 상좌 택함을 보시고 저희에게 비유로 말씀하여 가르시되. 자, 청함을 받은 사람들이 높은 자리에 택함을 보시고 그들에게 비유로 말씀하여 이르시되, 밥 먹는 자리를 보니까 청함 거기는 무슨 자냐면 디귿자야. 유대인들의 밥 먹는, 우리는 일자로 먹잖아. 거기는 되게 디귿자예요. 디귿자여가지고 앉고 주인이 앉고 그 옆에 주인이 제일 중요한 사람 이렇게 하잖아. 그래서 예수님이 앉은 자리 위에 옆에 앉잖아. 우리 만찬 봤죠? 만찬, 예수님이 식사 마지막 만찬 그 사진에 보면 디귿자로 있어가지고 예수님 앉고 그 옆에 앉고 그 옆에 이렇게 앉는단 말이야. 그래서 상석이 뭐냐면 가장 높은 상석이 주인 오른쪽이 상석이야. 또 주인 왼쪽이 두 번째 상석이에요. 그렇게 상석을 하는데 사람을 초대했더니 사람들이 어떻게 주인 옆에 가서 다 앉으려고 그래. 그래서 여기 예수님의 제자인 야고보와 요한의 엄마 마리아, 그 누구야? 예수님의 이모잖아, 이모. 자, 그 예수님의 야고보와 요한이 그 이모가 마리아가 예수님한테 찾아와서 뭐라 그랬어요?
우리 아들 한 명은 예수님 우편에 한 명은 좌편에 앉혀주세요. 이렇게 했어요. 그러니까 가장 상석을 말하는 거야. 우리 아들 두 명을 예수님 가장 상석에 앉혀주세요. 그런데 그 상석으로 서로 앉으려고 노력하고 있는 건데 그 예수님 8절 시작. 네가 누구에게나 혼인잔치에 청함을 받았을 때 상자에 앉지 말라. 그렇지 않으면 너보다 더 높은 사람이 청함을 받은 경우에 너와 저를 청한 자가 와서 너더러 이 사람에게 자리를 내어주라 하리니 그때 네가 부끄러움을 말석에로 가게 하니라. 혼인잔치에 청함을 받았는데 높은 자리에 앉지 말라. 그렇지 않으면 너보다 더 높은 사람이 청함을 받은 경우에 너와 그 청한 사람이 너더러 와서 이 자리에 네 자리가 아니야. 너는 저쪽으로 가. 저 끝으로 가. 그래서 결국 뭐 한다고? 뭘 받는다고?
부끄러워.
부끄러움을 당한다는 거예요. 우리 자리가 있어요. 우리 자리. 우리는 세상에 살면서 성도의 자리가 있는 거예요. 아무 데나 가서 앉으면 안 되는 거예요. 아무 데나 가서 앉으면 돼요. 예. 그래서 높은 사람이 오면 비워줘야 되는데 10절 내가 청함을 받았을 때 시작. 청함을 받았을 때 차라리 가서 말석에 앉으라. 그러면 너가 청한 자가 와서 너더러 버티어 올라앉으라 하리니 그때 함께 앉은 모든 사람 앞에 영광이 있으리라. 자, 내가 청함을 받은 자예요.
아멘.
차라리 말석에 앉으면 주인이 청한 자가 와서 왜 너 말석에 앉아있어? 이리 와. 이 높은 자리가 네 자리야. 그러면 뭐 하는 많은 사람 쳐다보잖아요. 그죠? 영광의 자리가 너가 영광을 얻는다. 그래서 예수님은 밥 먹는 자리란 단순한 서열 자리가 아니고 말씀에 이 말씀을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밥 먹는 자리에서 서열 싸움 하지 말고 상석 탐하는 사람들, 재산 탐하는 사람들, 물건 탐하는 사람들 다 여기 들어가는 거예요. 이런 탐하는 자리 가서 앉지 말아라. 정말 얼마나 이런 사람들이 가증하냐. 너희가 하나님 말씀대로 바리새인 경건하게 산다고 하면서 결국 못 쫓아다닌다. 돈 쫓아다니고 물건 쫓아다니고 못 쫓아다니고 이런 그런 자리에 가지 앉지 않느냐. 네가 네 몫을 원하려고 하지 않느냐. 그래서 주님은 11절에 딱 한마디로 말하고 있습니다. 시작. 무릇 읽어보세요. 시작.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아멘. 무릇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높아지리라. 이것이 하나님의 나라예요. 하나님의 나라는 자기를 뭐 한다고요? 낮춰지는 자리.
자지.
하나님 나라는 함께 밥 먹는 자리예요. 근데 밥을 먹는데 이 밥 먹는 자리까지 와서 너는 높다 나는 낮다. 내가 사는 인생에서 너는 이것이 좋다 뭐가 좋다 내 생각대로 하지 말라. 하나님 말씀대로 하라는 거지. 내 뜻대로 내 생각대로 난 이게 좋다 저게 좋다 하지 말라는 거예요.
아멘.
아멘? 그거 쫓아다니지 말라는 거예요.
밥상머리에서도 그런 거 여기 갈래 저기 갈래 하지 말고 세상에 살면서도 쫓아다니지 마. 뭐라? 하나님의 말씀대로 지켜라. 하나님이 너희 자리는 어떤 자리야? 하나님의 말씀대로 심어놓고 하나님이 주신 것을 족한 줄 알고 사는 것이 우리의 자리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수많은 식사 자리에 우리가 하나님 펼쳐주시는 이런 하나님 나라에는 우리가 허락된 하나님이 주신 허락해 주신 그 자리가 늘 뭐하고요? 감사하고 너무 귀한 자리를 알고 살라는 거예요. 아멘. 우리에게 주신 것에 대해서 늘 감사하고 행복하게 살라는 거예요.
아멘.
더 욕심 부리지 말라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에 보면 초대된 자리에 오지 않는 사람도 많이 있어요. 이게. 자, 왜 안 와? 나는 뭐야?
파산 사람.
뭐 한다고?
파산 사람.
나는 밥 먹고 살고 있어. 여기 밥 먹으러 온 거잖아요. 나는 밥 먹고 살고 있어. 하나님이 초대한 그 밥상이 중요하지 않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우리에게 주신 그 밥상이 중요하지 않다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내 나름대로 내가 더 많은 걸 가지려고 하고 더 많은 걸 찾으러 다니려고 더 높은 자리, 더 좋은 자리로 가려고 하는 거예요. 내가 그 위까지 자리 잡고 내가 하나님의 자리에 안 가도 나는 돈이 있어. 나는 높은 자리야. 나는 박사야. 나는 뭐야 하고 내가 굳이 교회 갈 일이 있어 없어요. 하나님 초청하는 자리에 갈 일이 있어 없어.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들은 그 자리를 불응해. 하나님이 부르는 자리에 불응하고 자기 가진 소유나 사업이나 그런 쾌락 때문에 내가 찾고자 하는 그런 것 때문에 그런 자리를 가서 내가 이 핑계 저 핑계 대면서 하나님의 잔치를 외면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잔치를 하나님의 일을 외면하는 거예요. 내 것을 채우려고 내 배부른 것을 채우려고 하다 보니까 이게 뭐냐면 나의 유익, 나의 욕심이라고 하는 쓸데없이 없는 거. 그죠? 우리 욕심 부리고 내가 유익을 위해서 막 갖다 해놔봐야 다 나중에 보니까 뭐야? 쓰잘데기 없는 것들이야. 죽을 때 하나도 못 가져가는 것들이야. 내 배를 채우려고. 내 배를 채우려고 그러다 보니까 나중에는 하나도 먹을 수 없는 거야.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것이 가장 중요한 것인 것을 모르고 내 것만 찾았대. 그래서 하나님 나라의 잔치에 와서 먹을 것은 관심이 없고 오직 예수님을 넘어뜨리려고 서열싸움을 하고 있는 이 사람들. 이 사람들 진짜 하나님 나라의 잔치에 어울리는 사람은 누구인가요? 하나님 나라의 잔치에 어울리는 사람은 교회에 나오는 사람들이 어울리는 사람 뭐야? 배고픈 사람들, 목마른 사람들. 이미 나의 의는 바닥에 다 떨어졌어. 나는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어. 나는 모두 떨어졌어. 그래서 잘하는 것이 없는 사람들, 나의 영혼이 너무 갈급한 사람들, 나는 너무 부족하고 또 나에게는 뭐야? 죄가 많아서 하나님 나라의 잔치에 그 주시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것만도 감당키 어려운 사람들. 그래서 내가 말석에 앉을 수밖에 없는 그런 사람들. 그 사람들이 바로 천국잔치의 주인공입니다. 아멘?
아멘.
여러분들이 천국잔치에 우리 사랑의 주인공이에요.
세상에 쫓아다니지 마세요. 다 쓰잘데기 없는 거예요. 다 필요 없는 거예요. 내 배 채우려고 하는 거예요. 내 배 채우려고 하다 보니까 내가 거기에 넘어지는 거예요. 체험을 뭐야? 고침을 받지 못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왜냐하면 주인은 누구냐? 낮은 자리에 앉은 주인은 우리를 낮은 자리에서 높은 자리로 올려주시는 그 예수님이 주인이에요. 아멘? 교회의 주인은 누구라고요? 우리를 낮은 자리에서 우리가 부족한 우리를 채워주시는 그분이 주인이에요. 11절 시작. 무릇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자, 기계적으로 우리가 다 들은 말씀이야. 매일 자기를 뭐하는 자?
낮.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이 말 맨날 들었어. 근데 행하지 않아. 행하지 않는단 말이에요.